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을 갖고 살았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잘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지난주에 배운 말씀의 내용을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오늘은 예수님이 찾으시는 사람을 알려주세요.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이 잃어버린 사람을 찾으시기 위해서 직접 이 땅에 오셨음을 알려주세요. 여리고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는 세리였어요. 당시 세리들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이 걷어 부자가 되었는데, 삭개오는 세리들 중에서도 높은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아주 큰 부자였어요. 사람들은 이런 삭개오를 아주 미워하고 싫어했어요. 어느 날 여리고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이 들렸어요. 삭개오도 그 소문을 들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러 갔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어서 키가 작은 삭개오는 도저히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 예수님이 그 길로 지나가시기를 기다렸어요. 얼마 후 예수님이 삭개오가 있는 곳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나무 위를 쳐다보시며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서 머물러야겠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신이 난 삭개오는 재빨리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집으로 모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는 것을 본 사람들은 서로 수군거렸어요.
세상에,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시다니!
여러분, 사람들은 왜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는 것을 보고 수군거렸을까요?
사람들은 삭개오가 거짓으로 많은 세금을 걷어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미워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죄인으로 여기는 삭개오의 집에 함께 가셨어요. 삭개오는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예수님을 대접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삭개오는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으니 삭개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세상에 온 이유는 죄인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싫어했었던 삭개오를 만나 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삭개오는 죄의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도 찾아와 주셔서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을 만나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로 해요. 저를 따라 포인트를 외쳐볼까요? 죄인을 찾으시는 예수님을 만나라. 한 주 동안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로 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